예리야. <laughs> 어떡해. <laughs> 너무 귀여워.
귀엽다고 하지 말고. 아, 이거 렌페인데?
아, 이거 렌페인데?
그럼 저쪽이다. 빨간 거 있어.
이게 지금 둘 다 도착하자마자 생각보다 추운 이 상황에 <laughs> 당황했어, 그치?
너무 추워.
아, 아이고, 거의 전쟁이었다.
펭귄방 들어온 느낌이야.
Yeah.
You wanna put this clothes here?
No problem.
자, 삼 분 줄 테니 아무거나 생존 방안 강구해 이래가지고.
찢어져서 한 명은 여자 코너, 한 명은 남자 코너 와가지고.
그치? 바로 경기장으로 급하게 이십칠 분 정도 남았습니다.
기분이 어떠십니까?
아, 너무 좋아요. 에스타디오 산티아고 베르나베우.
아, 뭐야? <laughs>
Hola, 아가리타.
이게 A매치여가지고 경기 못 보는 줄 알았잖아.
어, 어.
이것 때문에 유럽 온 건데.
그러니까 이거 그러니까 웬일이야 진짜. 그냥 평소에도 보기 힘든 그런 매치업이야. 아, 진짜. 아, 저 안에 사람들이 소리를 지르고 있잖아. 살다 살다 스페인에서 스페인 대 브라질.
타코벨 있다, 타코벨.
Thank you.
고고고고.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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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아, 뚜껑.
어? 어?
Thank you. Gracias.
No es aquí.
어?
No, it's not, it's not here. It's door seven, not, not six.
어디?
언니 have eight and six.
He said this is
Seven, seven.
우리 없는데?
Siete.
sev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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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even.
Seven, seven, siete.
순서대로 안 있고 지멋대로 있네. <laughs> Hola. 어, 아. 에이, 예. Thank you.
대박. 아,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와. Españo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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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떡해. 나쁘지 않은 자리야. 내가 생각한 베스트는 아닌데, 어, 축구 보기에는 정말 좋은 자리야.
아니, 나, 난, 난 너무 좋은데 뭐 베스트가 아니에요.
이제 골 봤다. 우와.
타코벨에서
어, 맛있는데? 와, 여기 지금 싸우고 있어. 아니, 비싼 돈 내고 들어와서 한 골 보고 가냐? 와!
자기
오! 오! 오!
너무 재밌었어.
재밌었어?
어, 아니, 마지막에 골 들어간 거 완전 역사 아니야.
다행이다. 어.
<laughs> 대박.
<laughs>
결국에는 브라질 대 스페인 삼 대 삼.
예리 씨?
네?
출발 준비 됐습니까?
예. 응? 뭐?
오, thank you, gracias.
오, 러시아. 오.
음, 아, 우리가 시킨 거 아니, 아닌데 준 건가?
아닌가 봐. No?
<laughs> 갑자기 주고 나서 표정이 좀 이상했어.
<laughs> 아싸 득템.
This is not for us?
아, 됐어, 됐어, 됐어.
Okay? Okay. <laughs> Thank you. 우리 도착하면 저녁이잖아.
네.
한국에 뭐 먹을까?
<laughs> 지금 막 조식 먹었는데요.
순댓국 먹을래? 뼈해장국 먹을래?
어, 검사하는 건 맞는 것 같은데? 아니면 뭐 외국인들 그 특권이 있잖아요. 어, sorry sorry.
아, sorry sorry. <laughs>
<laughs> 오리같이 생겼다 이거 되게.
어, 진짜. 저희는 바르셀로나에 다시 도착했습니다. 집이 좋다. 어, 이 캐리어는 건들지 않았어. 내가 딱 요 선에 맞춰서 여기 껴놨거든. 이 새끼들. 아.
어, 아버님이다. 아버님! 아버님! 저희가 예약을 안 해도 되는 줄 알았어요.
맞아.
그냥 와서 당일 예약 가능한 줄 알고 여행 와서는 그냥 대충 큰 그림만 잡고 다니기 때문에 안, 하, 안 해도 되는 줄 알았지?
그러니까 와, 맞아. 맞아. 맞아.
이, 근데 이게 웬걸?
맞아.
아무 데도 못 가네? <laughs> 이런, 저, 저 당시에도 저 발코니, 발코니가 맞나요?
<laughs> 들어갈 수 있는 애가 없어.
테라스? 저 부분은 철제로 저렇게 이 콘크리트와 이렇게 접목시켰다는 게.
좋은데 자기? 자기 그거 해도 되겠다. 가우디 투어. 본인의 감상대로만 말해.
강예리의 가우디 투어. 와, 진짜 이쁘다.
우와.
아, 너무 신기해. 이게 약간 미래도시에 나올 것 같은 그런 스타일인데 많이 생겼네.
어.
나 옛날에 저런 거 못 봤어, 위에.
어어어.
어, 지금 또 보라색 꽃이 필 때라서 너무 이쁘게 찍히겠다. 지금 너무 이뻐, 여기. 여기, 여기. 우와, 지금 장난 아니야.
진짜.
잠깐만요. 보라색 꽃이 왔, 있을 때 온 게 너무 좋네요. 저 이거 좀 꿈이었어요. 유럽이나 미국 갔을 때 봄이어가지고 꽃 펴 있는 거. 여기서 지금 올해 첫 꽃을 보는 거잖아요.
음. 음.
가우디가 이 성당을 지으면서 이 한 바퀴를 돌면은 성경을 다 나타내고 싶었대요.
어.
그래서 여기 조각상들이 하나하나 다 성경 구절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음. 성경 구절에 맞는 내용들이
그, 네. 성경의 이야기가 들어있는 거죠.
아, 다 표현이 돼 있구나.
어, 여기선 지금 잘 보이지 않지만 안에는 실제로 색깔이 있는 창문들이거든요.
어.
이게 햇빛이 막 들어오는 그 빛들이 조명을 만들어내서 정말 신성한 분위기를 자아내요.
네. <gasps> 네. 아이고.
그래서 그걸 보고 싶었지만 오늘도 날씨가 따라주지 않고 어차피 표도 없고.
귀여워. 음. 네. 네.
그냥
내일은 들어갈 수도 있으니까. 자기야, 난 여기가 더 멋있다.
우리도 저기 한번 서가지고 우와.
응.
<laughs>
<laughs>
여기는 비둘기가 다 저속 비행이야.
어, 비둘기가 딱 얼굴을 향해 와.
저속 비행이 맞나?
응, 저공 고속.
아니지.
우리 지금 목적지를 어디로 할까요?
우리 이제 바르셀로나 해변 가야죠.
좋아요. 어, 뭐야. <laughs> 귀여워. 언제 잡았어?
아, beach.
Beach.
Yes.
어.
바르셀로나? 아, 아저씨랑 딱 눈이 맞춰가지고.
어, 딱 멈춰주셨어.
어.
내가 미국 갔다 와서 진짜 제일 크게 미국병 있었던 게 생각을 영어로 했던 거. 아니, 근데 사람들이 다 비웃어. 뭐?
음, 맨날 이, 이런.
I'm not sure. 근데 아직 그, 그것까지 못해. 있잖아, 내가 말했잖아, 이런.
어.
<laughs>
와, 신기하다, 저거. 대박이야. 어. 와, 대박.
Hola. 야, <laughs> 너무 행복하다 진짜. 우리 거다. Hola. 어, 미안하다. 음, 해산물 맛 장난 아니야.
응, 여기 뒤쪽 가면 시장 있다고 나왔었잖아. 먹을 것 좀 사가지고 몬주익 가서 와인 사가지고.
이곳은 몬주익 성이고요. 저희가 일단 차로 올 수 있는 데까지는 올라왔는데 여기서부터 걸어 올라가야 됩니다. 자기야, 여기 이쁘다.
이쁘다고?
어, 여기 마음에 드는데?
이쁘진 않은데?
그래?
감옥 같잖아.
너무 좋아. 마음에 들어.
여기서 살래 그러면?
돈 내고 가는 건가 봐. 검색 한번 해보자. 몬주익 성 입장 십이 유로.
그 언덕 가는 것도 그런 건가? 자기야, 자꾸 여기서 비둘기들이 뉴진스 노래를 불러줘.
어, 어, 어.
이거 봐.
방금 따라했어.
그러니까. 저희가 솔츠라고 써있는 것 같아요.
음, 테라사 바. 테라스 바.
오, view 대박.
우와, 수영장 뭐야?
우와, 대박이다.
아, 여기는 뭐 자리가. 아, 여기 무슨 경기장을 활용했네. 수영 경기장인가 봐. 저기 다이빙 대도 있잖아, 왼쪽에. 예술인데?
이곳으로 오십시오, 여러분. 일몰 성지입니다, 여기.
어.
블랑도 있고 샹그리아도 있고.
여기 노래도 좋아.
우연히 지나가다가 왔는데 명소를 찾아오니까 기분이 좋구만.
맞는데? 기분 좋다.
우리 어디 가죠?
아, 저희는 그 뭐, 먹어야 기분이 좀 좋아질 것 같아요.
<laughs> 귀여워. 네.
잠시만요.
브런치 앤 케이크였나 이름이?
아, 서아 씨가 여기 꼭 가야 된다고.
네. 음.
브런치 케이크라고 뭘 먹든 다 맛있었대요.
뭘 먹든 맛있다고. 반드시 가라. 무조건 여기다 아침은.
걸어서 팔 분 거리.
어제 여기 바르셀로나 사람이 예리 이름을 제리 이렇게 해서 제리.
제리. 근데 나 진짜 신기한 거 뭔지 알아?
뭐야?
갑자기 어제 욱진이랑 제리와 톰 같은 느낌이었거든?
어, 근데 그럼 내가 톰이야?
근데 나한테 제리라 그러는 거야. 반대인데.
반대인 건 알아서 다행이다. <laughs> 오, 브런치 앤 케이크. 와, 사람 많은 것 봐 벌써.
Tanto como o corrente, só que é mais importada.
우리 한국에서 이런 데 절대 안 오는데. 하나, 둘. 어, 좋아. 하나, 둘, 셋.
마.
오, 엄청 잘생긴 사람 들어와.
티모시 아니야, 티모시?
그러니까.
어, 어. 아, 옆으로 오지. 아. 아.
<laughs> 어.
이게, 이게 내가 시킨 거다.
와, thank you.
와, 예쁘다. 맛있겠다.
어떤 맛이야? 아는 맛이야? 집에 갈까?
응.
<laughs> 진짜로? 어떻게?
우선 이거 실패.
<gasps>
그냥 빵에 아보카도지. 아니, 우리가 메뉴를 잘못 시킨 걸 수도 있다.
서아가 뭘 시켜도 다 맛있다 그랬어.
어. 꽃집이다, 꽃집.
까사 파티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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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여기 바로 옆에.
아, 여기야?
<laughs>
잠깐, 잠깐. 약간 가면 같지 않아? 오페라의 유명 가면.
어.
기념품은 살 수 있어.
음, 한번 들어가 볼까?
기념.
기념품샵?
이게 더 예쁜데?
그렇네. <gasps>
안 빠져.
사야 되는 거 아니야? 안 빠져? 세... 하고 가.
이천. 너무 잘 어울려, 이 가죽 재킷이랑.
어.
너무 예쁘다. 신혼 때 사준 반지.
자기야, 나 근데 파이브 가이즈 하나만 먹어보고 싶어. 강예리가 간다! 다섯 남자들.
<laughs>
<laughs>
한 입에 다 먹어. 근데 미국에서 먹을 때 진짜 맛있어.
미국에 비해서 좀 아쉬워?
음.
근데 표정으로는 굉장히 만족하고 계신 것 같은데. <laughs> 여러분께 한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저 강아지가 먹게 될 물이 말이죠. 제가 십팔 년도에 먹었던 물입니다. 와.
<laughs>
예리랑 같이 왔습니다. 소원이 이뤄졌어요. 우리 둘이 동시에 멈췄어.
찜기가 있어.
어.
여기 왔더니 여기 서점 밖으로 나가면 카페테리아가 있는데
와.
여기 진짜 햇볕 장난 아니야.
어, 이 의자 좀 봐. 이거 진짠가? 귤 진짠가 봐. 어? 어머, 여기 물이 흘러, 물이.
여기 너무 이쁘다.
어, 이게 어떻게 되는 거지?
여기 진짜 이쁘네. Welcome. Thank you.
나 저거. 초록색에 빨간 색깔 라인 들어간 거.
아, 진짜 이쁘다.
와, 너무 예쁘다.
Hola. 여기 신발 진짜 이쁘다. 이거네. 그치?
근데 이거보다 이게 더 예쁜 것 같아.
어. 진짜 잘 어울려. Perfect. 이거 무조건 사야 된다.
나 이거 너무 빨간.
이거 지금 갈아입어, 자기야, 그냥.
그럴까?
어.
이걸로 갈아입고 할까?
어, 그냥 입고 가.
오케이. I wanna get this.
Perfecto. You wanna wear now?
Yeah, yeah, yeah.
See? I take out the alarm.
다시 벗었, 그 뒤에 뭐가 있어.
See, you know how to dance the limbo like this? Because I have to take the alarm here. Everything. And they're comfortable, right?
오, 저도 보여주세요.
아니, 근데 이게 안에 내가 지금 가- 나시를 안 입어서 조금 띄어.
어. 아.
Nice, very nice.
Gracias.
I like it.
Gracias.
This is for you.
What is this?
It's a Korean magnetic.
Oh, thank you.
Korean style. 응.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laughs>
Bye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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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ve a good day.
Gracias. Have a good day.
타투 하는 거 어떻게 생각해?
나 지금 무서워서 지금 예리 손 이렇게 잡은 거 안 보여?
아, 커플 둘이서 막 남기는 것도 있잖아.
진짜 조그만 거면 수도?
난, 난 지금 약간 지나가면서 약간 갑자기 이해가 됐어. 아니, 근데 너무. 오늘 또 왔습니다. 보케리아.
와, 보케리아.
어, 빨리 여기서.
라 보케리아.
와, 여기 뭐, 빨리 진짜 큰 거 먹어.
와, 슈퍼 빠에야.
와. <laughs> 오늘 우리 이 집에서 살까 말까 했잖아.
맞아. 여기 고기가 되게 괜찮아 보여.
This one. This one. Chicken or beef? Beef. 여기는 땡기는 거 없지? 이런 것도 있네, 문어. Anchovy 먹어볼래?
맞아. 궁금하긴 하다.
Thank Gracias.
Thank you.
어, 아주 그냥.
바리바리 이거 봐. 바리바리 양세바리.
와인을 좀 사야 되는데, 이게 수산시장이었어.
아, 오요요요요.
있는지를 몰랐네. 어머, 이거 얘 좀 봐. 이거 제주도에서 많이 보던 건데?
와, 해산물 비린내 너무 좋다 여기.
아, 역겨운 비린내가 아니라 코가 시원한 바다 같네.
맞아. 이건 좋아. 응. 맞아.
여기 산 게 더 좋아 보이네. 와인집은 우와, 진짜 깨끗해. 어, 여기 계란. 어, 스페인 계란.
우리 저 앞에 가서 보자.
어. 콜라. 이거 하나 먹어볼래?
어떻게?
오, 배불러서. 어? 갑자기 웃긴 뛰어가. 나, 내. 어.
근데 나한테 오면 팁 줘야 되잖아.
와인을 사야 되는데
어, 찾았다. 보케리아 시장에서 와인을 사고 싶으신 분들은 어, 바 센트럴로 오세요.
여기 센트럴
바 센트럴. 구글 지도가 잘못돼 있어요.
스페인 와인 먹어야 돼.
맞아, Spanish.
카탈루냐, 카탈루냐, 카탈루냐.
어, 까탈루냐 거 먹어볼까? 여기 가격대가 괜찮다. 다 이만 원 막 이렇게 하는 거잖아.
이게 나는 뭔가 제일 어, 이거 먹어보자.
땡겨? 어.
여기 여기 바르셀로나 써있다.
온수? 어.
이거 되게 높아 근데 십사 점 오 도야.
십사 점 오 도. 와. 샹그리아 같은 거 잔술로 말아주네. 그 음식점 안 들어가고 길거리에서 먹는 사람들은 사 먹을 수 있잖아.
그렇네. 밖에서. 어, 그럼 우린 뭐 좋은 거 먹어도 잘 모르니까 괜찮죠?
좋아요.
이제 집으로 갑시다.
갑시다. 예리야.
아, 사랑해. 먹을 거 사서 기분 좋아지.
아니야. 보케리아에서 사랑을 외치다였어.
우리 반대편으로 타야 되는 것 같아. 갑자기 마릴린 먼로. <laughs> 아, 여기도 나왔었는데 여기 궁금하던데?
저기가 아 에로틱 뮤지엄이네.
거위화를 하나 사왔거든요?
짜잔.
와, 진짜 크다.
이거.
우리가 이걸 먹을 겁니다. 제가 그럼 떡볶이를 잘 만들어 볼 테니 저 바깥에 세팅 좀 해주시죠.
어, 알겠습니다. 하나씩 세팅을 해보겠습니다. 뚜루루루루. 첫 번째 매운 올리브. 와, 냄새 죽인다. 올리브 오일에 버무린 엔초비, 치킨 꼬치 이렇게. 그리고 beef and sausage, beef burrito, burrito, dumpling, dumpling. 완벽합니다.
우!
이야.
카탈루냐 지방의 와인이고요.
음.
먹고 우리도 춤을 추나요?
어, 좋다. 아까 그 사람들 같아.
어, 약간 샹그리아 느낌도 나는.
짠!
오, 특이해.
맛있다.
되게 가벼워. 근데 입을 한번 헹궈주는 느낌이야.
어.
약간의 떫음. 짠. 음, 음. 닭고기 맞아?
맛있다.
우리가 진짜 이런 날을 꿈꿔서 이 집을 한 거거든.
제대로 한번 한다.
음. <laughs> 계란을 까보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거위를 먹어본 적이 없어요. 거위 간? 그 푸아그라 하잖아요. 그건 못 사 먹으니까 계란이라도 먹을게요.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우와, 엄청 안에가 영롱한데?
어, 투명해. 응? 방구 꼈어요?
아니요?
<laughs> 방금 방구 끼는 소리 났는데.
저거 소리예요.
아닌데? 분명히 방구 끼는 소리였는데? 방구 꼈지?
아니?
어머, 이게 너무 신기한 게 탱글탱글해. 안 붙는 거 봐. 소금 안 넣고 식초 안 넣었는데.
어. 우와, 너무 잘 익었다.
너 어떡하지? 대박.
우와.
이게 이렇게 탱글탱글해요. 이게 뭔가 달라.
우와.
밀도가 달라.
음, 음. 노른자는 똑같고 흰자가
탱글탱글해.
탱탱해.
꼭 오징어 먹는 것 같아요.
음, 탱탱해.
이거를 이렇게 먹어.
아이고. <gasps>
바람과 함께하는 스페인 음식 먹방. <laughs>
나 이거 한국에 사가야 될 것 같은데.
한국에 팝니다, 이마트에. 저를 쳐다보지 말아야 합니다. 음!
<laughs>
음! 스페인 여행을 기획하시는 분들이 예약?
무조건.
아, 저 말 좀 할게요.
음.
꼭 예약을 하십시오. 저희처럼 예약, 어, 귀엽다. 예약을 안 해서 이거 나중에 편집할 때 쓰려고 자꾸 슬레이트 치는 거야? 나중에
담배 피는 아저씨가 쳐다본다. <laughs>
어, 어쨌든 안에는 못 들어가요. 밖에만 구경할 수 있어요. 근데 스페인 여행 처음 오는 분들이라면 무조건 하셔야 돼요.
특히 우리처럼 신혼여행으로 유럽 오시는 분들은 결혼 준비 때문에 여행 준비를 제대로 못하는 경우가 많거든? 내가 너무 아쉬운 건 뭐냐면 그냥 날 잡고 하룻밤이면 이거 다 예매했어.
제이들은 괜찮아, 엠비티아이가.
음.
우리같이 P인 사람들은 P를 본다.
지금 피 뚝뚝 떨어집니다.
<laughs> 하지만 저희는 이런 걸 좋아해요.
음, 행복해요. 서점 지나서 있었던 카페.
아,
요런 데가 오히려 제일 좋았거든.
나도, 나도. 음. <laughs> 먹고 자서 얼굴 대박 부었어. 우와. <laughs> 진짜 이거 봐. 정신없는 틈을 타서. 오, 여기가 더 맛있다.
어, 되게 맛있다.
진해.
어, 진하다. 어, 되게 맛있다.
응. 어, 이거 내가 지금 찍고 있었어요.
어, 어, 귀여워.
이렇게.
<laughs>
손에 힘이 없어서.
아이고.
이건 안 되겠다.
우리 결혼했어요. 우리 결혼했어요. 여보예요.
지금 팔 조심. 차.